삼십사 번 문제는 소재에 대한 익숙함 있죠. 어떤 얼마나 음악과 관련된 글을 많이 읽어봤느냐. 이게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는 그런 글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그 단조로운 그런 음표나 그런 어, 패턴을 이용해서 얼마나 복잡한 그런 음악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에 대한 글인데, 그 이런 소재가 되게 생소한 친구들 있죠. 이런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글이고, 그런 글을 많이 읽어본 친구들한테는 되게 쉬운 문제고 그렇습니다. 이게. Development. Development 그러면 개발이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는 뭐야? 전개부야, 전개부. 음악에서 development는 어떤 음악을 전개시키 도입부, 전개부, 클라이맥스, 그리고 마지막에 어, settling 되어지는 엔딩 부분, 이렇게 나뉘죠, 음악이. 자, 그 development를 얘기하는 겁니다. 전개부는 can get very complicated. 뭐뭐 되어질 수 있다. 매우 복잡해질 수 있고 and fanciful. 좀 별날 수 있다. 그죠? 별난 이런 얘기죠. 별난 것이 될 수 있어. A fugue. 이거 그 바흐의 그 어, 악곡이에요. 자, 푸가라는 곡이 있습니다. 예, 유튜브에서 쳐보세요. 어, 되게 단조로워요, 진짜. 음이 한 두 시간 정도 좀 넘, 두 시간, 아니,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돼. 이 전체적으로 어, 보면, 들으면. 근데 되게 단조롭습니다. A Fugue by 요한 세바스찬 바흐 illustrates, 이 사람에 의한 이 푸가라는 곡이 illustrates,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면 how far this process could go. This process가 의미하는 건 뭐야? Development야. 이 전개부가, this process가 의미하는 건 이 전개부. 이 그 진행이 could go, go far 그러면 뭐야? 성공하다. 그죠? 뭐 좀 잘 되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러한 과정이, 이 전개부의 과정이 could go, 얼마나 효과를 보는지, 얼마나 성공하는지를 이, 이 푸가라는 곡이 보여준다. When, 뭐 했을 때 a single melodic line, sometimes just a handful of notes. 노트는 음표를 얘기하는 거죠. Was all that the composer needed to create a brilliant work containing lots of intricate development within a coherent structure. 사실 이해하고 보면 굉장히 쉬운 얘기인데, 자, 그냥 보면 너무 어렵죠. When절 여기서 여기까지 걸린 거고.
자, 이거 보면 되게 잘 알 수 있는데 a single melody line, 그러니까 하나의 멜로디야. 그냥 멜로디가 하나야. 그지? Sometimes 때때로 just a handful of notes. 때때로 그냥 한 줌의 그냥 음표 정도가 되는 건데 이런 것이 was all 전체야. 그 음악을 구성한 전체야. that절 이하한 전체야. That the composer needed. 그 작곡가가 필요한 전부야. 음표 몇 개 안 가지고 무엇하는 거야? 어, 음악을 만들어낸 거야. 자, 무엇하기 위해서 필요한 전부냐면 to create a brilliant work. 아주 훌륭한 작품을 만들어내는데 필요한 전부라는 것을 뭐가 이 바하의 이 푸가가 굉장히 잘 보여준다. Containing lots of intricate development. 근데 그 작품이 음표는 되게 단조롭게 썼는데도 불구하고 lots of intricate 복잡한 development 전개부를 가지고 있는 거야. Within a coherent structure. 심지어 뭐도 가지고 있어? 응집력 있는 structure, 구조까지 가지고 있어. 그지? 전체적으로 들었을 때, 어, 이거 어떤 응집력 있는 메시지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Ludwig van Beethoven's famous Fifth Symphony provides an exceptional example of how much mileage a classical composer can get out of a few notes. 자, 여기 몽땅 다 이해가 안 돼도 어디? Few notes. How much mileage? mileage 뭔지 잘 몰라. 예를 들어서 mileage가 뭔지 몰라. 이거 플러스겠니 마이너스겠니? 위에 예시를 어느 정도 좀 어렴풋하게 봤다면 어, 몇 개 안 되는 노트로 이거 플러스적인 단어가 되겠지. 이 이익이란 뜻이야. 얼마나 많은 이익을 얻어낼 수 있는지. 그러니까 단조롭지만 성공적이다. 뭐하고 똑같은 예시야? 위에서 바하랑 똑같은 예시지. 자, 루드빅 반 비토벤's famous Fifth Symphony. 따따따땅, 따따따땅. 알지? 그지? 아, 그거. Provide 되게 단조롭잖아. 그거 계속 연결돼. Provide an exceptional example. 아주 exceptional한 그런 example을 못한다. 이례적일 수 있는 그런 예시를 가져다 준다. 아주 훌륭한 예시, 그 예시를 가져다 주는 거야. How much mileage, 얼마나 많은 이익을 a classical composer, 클래식 그 작곡가가 can get, 얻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무엇으로부터? Few notes and a simple rhythmic tapping. 그리고 아주 단순한 어, 리드믹한 그런 tapping, 두드림. 피아노를 두드리는 거야. 따따따따 하고 두드리는 거라고. 그지? Tapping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밑에서 바로 설명하는 거지.
The opening 따다다덤 이거죠. That. The opening의 따다다덤은 that everyone has heard somewhere or another. 자, 누구든 한 번쯤 들어본 거야. Somewhere 어딘가에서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서 여기저기에서 한 번쯤은 들어본 그 이것이 blank 한다. 그럼 여기 들어가는 말은 뭐겠니? 그것이 굉장히 복잡하고, 그지? 또는 아주 훌륭한 뭐가 된다? Development가 된다. 전개부가 되어진다. 단순한 걸로 복잡한 전개를 끌어낸다 이 뜻이잖아. 반복적으로 한 얘기가. 자, throughout 무엇을 통해? Not only the opening movement. 이건 그러니까 구도라기보다는 전체적으로는 이해를 통한 blank를 채우는 거죠. 자, 이런 게 오히려 어려울 수 있죠. Not only the opening movement. 자, 이 시작하는 악장. 선생님이 이게 소재가 익숙한 친구들이 단어들이 확확 보인다 그랬어. 자, development는 전개부, note는 음표, 그치? 그 다음에 movement는 악장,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Not only the opening movement, 무엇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그 시작하는 악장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but the remaining three movements, 그 남아있는 세 악장을 통해, like a kind of motto. 자, 모토라는 건 원래는 좌우명이란 얘기죠. 근데 여기서는 계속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반복 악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음악의 모토다 그러면 그 모토가 좌우명이라는 뜻이 아니고 계속해서 뭐를 사용했느냐. 그죠? 반복 악구를 얘기하는 거고. 자, 일종의 반복 악구처럼 or a connective, connective thread 이런 게 되게 어렵게 만들죠. 해석을. Connective thread는 뭐냐면 이렇게 그 악장이 이렇게 있으면 얘들이 더 connect 되어져 있는 거야. 뭘로? Thread로. 실로. 그죠? Thread는 실이잖아. 자, needle and thread. 자, 바늘과 실. 자, or a connective thread. 뭐 연결하는 어떤 실처럼 무엇 되어져 있다? 이런 나머지 세 악장과 시작하는 악장 여기를 통틀어서 blank 한다. 그러니까 이 단순한 뭐가 이 음표가 여기를 그 아주 복잡한 부분을 다 구성한다 이 뜻이야. Just as we don't always see the intricate brushwork that goes into the creation of a painting. Just as 뭐뭐 하듯이 우리가 항상 see 볼 수 있는 건 아니듯이 뭐를 그 복잡한, 그러니까 intricate를 모르면 이, 이 단어 모르면 굉장히 좀 핵심 어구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어휘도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이 문제 푸는데. See the intricate brushwork. 지금 다른 단어로 좀 complex 이런 단어 한 번 딱 주고 그리고 이 intricate라는 단어를 다른 단어를 한 번도 바꾼 적이 없어, 지금. 그지? complicated나 뭐 이런 걸 바꿀만 한데 계속 같은 단어를 씁니다. 자.
그러니까 유추가 잘 안 되는 거지. Just as we don't uh, always see the intricate brushwork, 이런 복잡한 어, 그 붓의 움직임을 우리가 항상 볼 수 있는 건 아니듯이. 그런데 그 brushwork가 goes into the creation of a painting. 어떤 그림을 그리는데 그림 전체적으로 되게 멋진 그림이고, 그지? 그런 그림이었는데 어떻게 붓칠을 했는지 이런 게 잘 안 보여. 그지? 자, 그러하듯이 we may not always notice. 우리가 무엇을 항상 notice 하는 건 아니야? 알아채는 건 아니야? How Beethoven keeps finding fresh uses for his motor or how he develops his material into large, cohesive statement. 어떻게 베토벤이 keeps finding fresh, 자, 그 발견을 아주 신선하게, 그지? 어, 어, fresh uses, 어, 어, 그, 어, 어, 계속해서 어, 새롭게 사용하는 걸 발견해냈는지, 이렇게 봐야 되겠네. keep 목적어로 봐야 되죠. Finding fresh uses, 어떤 새로운 사용을 발견해냈는지를 우리는 알아챌 수가 없습니다. 근데 뭘 사용해내는 거야? For his motor. 그의 뭐를? 그 반복어구를 어떻게 그렇게 새롭게 사용했는지 우리는 알아채기 힘들다. 그지? 항상 알아챌 수 있는 건 아니다. 뭔가 베토벤의 오 번 교향곡을 쫙 들으면 되게, 되게 멋지고 되게 그, 어, 복잡하고 이런데 계속 반복되는 그런 악구들이 계속 등장한단 말이야. 아니, 얘는 어떻게 이렇게 이 적절한 장소에 이걸 탁탁탁 집어넣었을까에 대해서 우리는 찾아내지 못할 수도 있다 이 말이야. 그지? 그러나 결국 뭐야? 반복적인 그런 단순한 악구들을 계속 모터를 계속 사용했다는 거지. 자. 그리고 how he develops his material. <coughs> 그리고 그의 그의 재료를 into large, cohesive statement. 아주 거대하고 그런 응집력 있는 어떤 statement, 진술이란 뜻이지만 여기서는 뭐가 되겠어? 그 작품으로 만들어냈는지, 그죠? 진술로 만들어냈는지. 그러니까 전체 작품을 이런 단조로움을 그 곳곳에 끼워 넣으면서 반복적으로 끼워 넣으면서 어떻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멋진 걸 만들어냈는지 우리가 항상 눈치챌 수 있는 건 아니다. 이해됩니까? 이거 왜 painting하고 비교하고 있는 거야? 네, 생각해봐. 아주 멋진 그림, 뭐 예를 들어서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천지창조 이런 작품을 보면, 그지? 오, 거대하고 어, 완전 웅장하고 그래? 근데 붓칠은 한결같이 똑같은 어떤 brush work를 했을 수 있잖아. 뭔 말 이해됩니까? 베토벤의 작품이 정말 웅장하고 멋져. 그런데 한결같이 같은 패턴을 사용했다 이 말이야. 근데 어떻게 그렇게 사용했는지는 우리가 눈치채지 못할 수도 있다 이 뜻입니다.
자, but a lot of the enjoyment we get from that mighty symphony. 그러나 a lot of the enjoyment, 우리가 그, 그 힘찬 심포니로부터 무엇할 수 있는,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즐거움은 stems from, stems from the inventiveness behind it. 무엇으로부터 온 거다? The inventiveness, 독창적임으로부터 왔다. Inventive 그러면 독창적인, 독창적임, ness가 붙었으니까 그 뒤에 있는 독창적인 것으로부터 무엇한 거다? 유래한 거다. The impressive development of musical ideas. 그게 바로 뭐냐면 the impressive development. 아주 그 어, 인상적인 음, 전개부야. Musical ideas. 그 음악적인 생각에. 그럼 blank에 들어가는 말은 뭐냐? 결국은 이 오프닝, 이 다다다다 덤은, 그죠? 어, 모두가 알고 있는 건 어, blank 한다. 어, 이 이게 의미하는 건 뭘 의미하는 거고? 단순한 음표 또는 단순성, 이걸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이게 뭘 만들어낸다? 아주 멋진 작품, 웅장함 또는 복잡한 전개, 뭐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죠. 맞습니까? 자. Makes the composer's musical ideas contradictory. 자, 뭔가 그 작곡자의 음악적인 생각을 contradictory, 뭔가 그 어, 모순적으로 만든다. 뭔 소리야? Appears in an incredible variety of ways. 굉장히 다양한, 놀랄 만큼 다양한 것처럼 보이게 만든다. 정답 몇 번이겠니? 이 번이지. Provides extensive musical knowledge 나온 순간 날아가는 거고, remains very calm within the structure, 구조 안에서 뭐 차분하게 남아있다. 이런 거 속으면 안 되고, becomes deeply associated with one's own enjoyment, 어떤 즐거움하고 연결돼 있다. 이 마지막 문장 보고 정답 오 번 쓰는 거 아니야. 그치? 글이 이해가 안 되니까. 됐어요? 이 글은 내용이 뭡니까? 단순한 음표로부터 웅장한 걸 만들어낸다. 거장들은. 맞죠? 자, 그 다음 갑시다.